안녕하세요, 하모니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최근에 설렘을 느끼신 적이 있으신가요? 설렘은 생각이 아니라 감정인데요. 생각이 사라진 텅 빈 의식에서 일어나는 생명 에너지라고 합니다. 설렘은 외부에서 들어온 것이 아니라 자신의 가슴에서 일어나는 순수한 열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설렘이 사라진 삶을 죽은 삶이라고 말하기도 하고 설렘이 사라진 관계를 죽은 관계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말하면 설렘이 매우 거창해 보이는데요. 사실 생명의 에너지가 있다면, 즉 살아있다면 우리는 매 순간 자신 안의 설렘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전쟁의 폐허 속에서 피어나는 한 떨기 꽃처럼 불안과 두려움으로 고통받는 현대인들에게도 설렘의 순간은 있습니다. 온 집안을 가득 채우는 햇살, 따뜻한 온기의 차 한 잔, 간밤에 피워낸 꽃 한 송이, 설거지를 마친 깨끗한 부엌, 엄마 하고 부르는 아이의 목소리, 아카시아 향기 가득한 밤 산책 등등 커다란 성과나 첫사랑과의 뜻밖의 재회가 아니더라도 순간순간 설레이는 순간은 매번 찾아옵니다. 그러나 우리가 두려움과 불안에만 집중하고 있다면 매 순간 찾아오는 설렘을 놓쳐버리고 맙니다. 하루는 영어로 present, 선물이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모든 시작에는 설레임과 두려움이 공존하듯이 매일 아침의 시작에도 설레임과 두려움이 공존합니다. 설레임도 내 안에서 올라오고 두려움도 내 안에서 올라옵니다. 찰나찰나 내 안에서 올라오는 것들에 집중하며 느껴줍니다. 두려움도 느껴주고 설레임도 느껴줍니다. 그러나 두려움에 휩싸이거나 설레임에 휩싸이진 않습니다. 감정은 느껴주는 것이지 휩싸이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삶과 죽음은 동시에 존재합니다. 우리는 살아가는 걸까요? 죽어가는 걸까요? 삶은 유한하기에 우리는 살아가면서 동시에 죽어가고 있기도 합니다. 그러니 굳이 죽음을 두려워하면서 죽음을 의식하면서 살 필요는 없습니다. 어차피 누구나 언젠가는 죽으니까 언제가 될지도 모르는 죽음을 두려워하지 말고 주어진 삶에 집중하면서 열심히 사는 게 훨씬 좋은 것 같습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을 설레이게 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한번 찾아보세요. 하모니 여러분, 오늘도 생각은 바라보고 마음은 풀어주고 몸은 보살피는 좋은 하루 되세요.